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많이 배고프셨죠? 드디어 만두만두 시간이 왔습니다. 아, 맛있는 만두를 저희가 맛있게 요리해 드릴게요. 어, 만두만두 어떻게 요리하냐면요, 어, 저희가 어, 구호를 해요. 앞에 송구를 하는데 uno, dos, tres, cuatro 이렇게 하면 라스베가스인데 이거?
네. 아, 그거 우선 오늘은 이담 배우가 이제 군만두, 찐만두, 물만두에 대해서 몸으로 표현하겠다고 합니다. 그 세 가지 만두를 한번 해보겠다니까 이따가 예, 편안하게 이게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볼까요? 그냥 그대로 흔들어 흔들어 하면 같이 그냥 편하게 흔들어 주시면 좋겠, 좋겠습니다. 예.
저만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겠나요?
아니, 뭐 이게 들, 예, 혼자 하는 거.
저는 뭘 하는지 아직 모르겠어요.
그만 찐만두 하는 거 아니야?
제발 좀 하자 그냥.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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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만두.
예. 자, 이담 배우 보시죠. 자, 처음에 물만두 들어가겠습니다. 물만두. 우리가 만두 해줄게. 물만두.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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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만두 만두.
군만두. 찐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eal. 한 번 더 들어주세요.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이번 주 대기곡 김대현의 Oh My God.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놈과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장미 쪽으로 가시겠습니다. 다음은 안내원으로 보시겠습니다.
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예.
예. 안 가나요?
아, 예, 자, 예, 예.
아, 예. 아, 아, 예, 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아, 네.
아, 해야 돼, 우리 이거 해, 해야 돼. 맞아. 다들 지금 어, 예, 내일 일요일이지만 어, 오늘도 이제 조심히 들어가셔서 푹 쉬시고요. 내일도 이제 또 예, 다른 공연 예, 준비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는 먼저 가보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갈까요? 아, 이렇게. 이렇게 가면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하고 갈게요. 하나 둘 셋, 쉥! 조심히 들어가세요.